지금 가상화폐로 민주당 김남국 의원이 지금 말도 많고 문제가 많습니다. 그런데 그 감사는 국회의원들이나 민주당 국회의원들이나 또 이준석이 또 김남국이를 감사한다 합니다. 자기도 가상화폐 했거든. 하고 지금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겠죠. 정치인들이 전부 부패가 됐습니다. 이번 기회에 300명 국회의원들 전부 다 가상화폐 있는 사람들 전수조사해야 됩니다. 가상화폐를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. 불법을 하지 말라는 건데 불법을. 국민들도 그렇고 가상화폐 할 수 있죠. 그러나 손해가 안 간다는 보장이 없다는 겁니다. 손해가 가도 내가 자신 있으면 하시고, 국회의원들은 그런 가상화폐에 주식이나 하면 안 됩니다. 도박입니다. 당신들 그런 나라 국회의원 시켜준 거 아니야. 그런데 김남국이는 지금 완전히 거짓말이 많습니다. 자기가 뭐 신발도 3만원짜리 신는다. 신발 떨어진 거 신고 다닌다. 남의 맘 먹고 산다. 뭐 집도 없어가지고 뭐 호텔에 먼저 모텔에 잔다. 보좌관들하고 한방 쓴다. 온만 때만 거지 같은 소리만 안 했느냐 말이야. 지금 와가지고 재산이 15억이다. 가상화폐가 10억이다. 아니 결혼하는 젊은 사람이 그럴 수도 있겠죠. 그러나 내가 없는 식으로 그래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없다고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좌파들한테 돈 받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정상적으로 살아야지. 정치인들이 주식하고 가상화폐 할 시간이 어디 있냐고. 국회의원들이 정말 안심한 나라입니다.